장관 지명되셨을 때 기관사로 일하고 계셨잖아요. 또 운행하다가 장관 지명 발표됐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먼저 노동자에게 이렇게 나란지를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두려웠습니다.
예. 며칠째시죠?
이제 삼 일 됐습니다.
기사 하나 봤는데 현장 점검을 불시하시겠다고 한 이유는 뭡니까?
네네. 노동자들의 목숨이 왜 이렇게 낙엽처럼 떨어지는가?
어,
우리는 왜 같은 곳에 계속 넘어지는가?
어, 어, 예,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추락사고 너무나 안타까운데요. 추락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안전난간이 꼭 필요합니다.
예,
안전난간을 설치하기 어려울 때는 안전띠를 부착해서 혹시 추락하더라도 사망에 이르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
어. 시공의 편의성 혹은 납기 중심, 예, 단축.
단축, 네.
그렇게 이제 사람 목숨을 그 공기 단축의 그 발판으로 쓰잖아요.
돈보다 생명입니다. 안전, 인간을 중심으로 한 건설 현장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불시 점검은 어떤 관행이 우리에게 이런 반복되는 재해를 양산하고 있는가, 그런 구조를 알고 싶었고 그런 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었습니다.
음, 음,
무엇이 어려운지 그냥 대화하고 싶었습니다.
어,
누구나 공기를 단축하고 싶어하고 일에 걸리적거리 불편합니다.
네.
안전 못 쓰기 불편합니다. 불편을 감내하도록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해야 하거든요.
어, 저절로 되는 게 아니니까.
절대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중대재해와 관련해서 원인과 결과를 뒤바꾸지 말자. 에스피씨 같은 경우에 끼임 사고 났습니다.
어.
계속 반복됩니다.
계속 저도 그게 굉장히 이상하거든요.
최근에 에스피씨 사고 같으면 그 재해자가 발생한 시간이 공두 시 삼십 분 어간입니다.
예, 새벽에.
재해자의 불안전한 행동은 어디서부터 기인하는가?
어,
이분은 십팔 시에 출근했습니다.
어,
이분이 만약 출퇴근 거리가 한 시간 정도라면 아마 이분은 한 십육 시부터 깨어서 출근 준비를 하고 십팔 시부터 근무를 했을 것이고, 재해를 당했을 때 무려 현장에 투입된 지 아홉 시간 삼십 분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어, 그렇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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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게 되죠.
누구나 취약합니다. 그런 구조 속에서 불안전한 행동은 잉태됩니다.
어, 그렇지.
원인과 결과를 뒤바꾸지 말자.
어,
저는 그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인간은 착각합니다. 인간은 불완전합니다. 기계는 고장날 수 있습니다. 불완전한 인간과 고장날 수 있는 기계를 시스템으로 보완해야 되는데, 유족들이 제일 억울해하는 것이 재해자의 책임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어, 음,
누가 죽으려고 일합니까? 살려고 일하는 거지 죽으려고 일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음,
우리는 똑같은 것을 왜 반복되는 실수를 반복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는 것입니다.
어. 아, 이런, 이런 고용노동부 장관이 필요했어요, 그동안. 박수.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봐주는 장관이 있어야 이 시스템을 조금 더 바꿔갈 거 아닙니까? 압력이 되어서.
하나라도 바꿔야 됩니다. 하나라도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 타워크레인 사고와 관련돼서 전담반을 설치했습니다.
음,
최근에 타워크레인 사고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음, 하면 된다.
하면 됩니다. 하면 됩니다.
음,
떨어지, 추락사고 방지하려면요, 안전조치 안 되면 노동자 올려보내면 안 됩니다.
음, 그렇지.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일터 자체를 안전하게 만들어 놓고 노동자를 투입해야 합니다.
어, 현재 기관사로 일하고 있는 사람을 장관으로 발탁한 이재명 대통령을 만나셨을 텐데 대통령 뭐라고 당부하던가요?
대통령께서는 먼저 공직자의 한 시간이 오천이백만 시간이라는 사실을 계속 강조하십니다.
예. 예. <laughs> 엄청 부담 주시는구나.
삼 일 됐는데 힘듭니다.
<laughs> 삼 일 되는데 힘듭니다.
솔직히 정말 매일매일 눈 뜨자마자 실감하고 있습니다.
<laughs>
국무회의에서 치열하게 토론해야 현장이 힘들지 않는다.
어.
너무나 공감되는 말씀입니다.
그렇죠. 거기서 결론이 나야, 의사결정이 나야 현장은 심플해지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대통령께서 산업재해를 줄이는 방법도 노동부만의 문제는 아니고 산업구조나 외주화라고 하는 구조를 그대로 둔 채, 위험의 외주화를 그대로 둔 채 아무리 노동부가 지도 단속한다고 해서 근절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렇기 때문에 범부처 간에 협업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예. 어, 그렇지. 구조적인 문제인데. 어, 삼 일밖에 안 됐는데 왜 이렇게 힘드셨어요?
너무 힘듭니다.
<laughs> 뭐, 뭘.
하지만 이겨, 어, 내야 되겠다 생각하고 이겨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출퇴근 시간이 따로 없습니까?
아, 제가, 어, 민주당 공약 중에, 어, 이어지지 않을 권리, 예를 들어서 퇴근 후에 카톡 금지 이런 거 실시해야 되는데 너무 많이 옵니다.
예. 예.
<laughs>
<laughs>
하지만 이건 자, 국무위원이기 때문에 그거는 계속 이어지고 싶습니다.
국무회의 때문에, 예. 국무위원은 예외다.
예, 그건 예외입니다. 사실입니다.
<laughs> 그렇죠. 나라는 이십사 시간 돌아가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laughs> 계속 문자가 와요. 계속.
계속 옵니다.
계속 보고가 오고 계속 결정해줘야 되고.
계속 옵니다.
<laughs> 장관 되시기 전에는 이, 이럴 거라고 예상했는데 실제 장관이 되어 보니까 다른 점이 있나요, 혹시?
다른 것보다 솔직히 많이 두려웠습니다.
어, 그, 어.
기대가 너무 컸고 그래서 이걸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앞섰습니다만은 또 두려움은 용기의 또 다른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일매일 용기를 내고 있습니다. 그 카톡 소리 들으면서.
자, 그래서 건설 현장 불시에 점검해 보시고 나서 현장이 바뀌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신 거고, 그래서 앞으로 불시에 계속 점검해 나가겠다고 하신 거잖아요.
네. 대통령께 보고드렸더니 좋아하셨습니다. 매주 목요일 날 나간다고 <laughs> 말씀드리는 바람에 어쩔 수 없습니다. 목요일 날 계속 나가야 합니다.
어디로 갈지는 미리 얘기 안 합니까?
절대 언론에도 공지 못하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암행, 암행이구나, 암행.
네.
예. 목요일 날 나가긴 나간다.
그거는 꼭 주지시켜야 드려야, 드려야 됩니다.
어, 목요일 날은 나갑니다.
는 나갑니다. 건설 현장이든 물류창고든 공항이든 그 어디든 일하는 시민들이 있는 곳에는 나갑니다.
어, 어. 대통령의 요구사항이 있을 것이고, 나의 또 리스트가 있을 거 아닙니까?
손영공 대통령이 탄생한다면 전태일이 살아온 것과 같다는 말씀 늘 기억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전태일의 정신을 기리는 노동부 장관이 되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 제가 하고 싶은 일은 기관사로서 종로 삼가역을 전태일역으로 변기하고 싶습니다. 많은 국민들에게 다음 내리실 곳은 종로 삼가 전태일역입니다.
음,
전태일 열사는 그렇게 심각한 분이 아니었습니다. 문학 소년이었고 아주 유머러스한 분이었습니다.
음.
우리 국민들에게 전태일을 좀 더 가깝게 알리고 싶습니다.
그 명칭은 누가 정하는 거죠? 지하, 서울 지하철공사하고 얘기해야 되나?
지하철공사나 코레일 병기하게 돼 있습니다. 기업이나 대학 같은 건 많이 병기합니다.
그렇죠.
근데 왜 전태일역 병기 못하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거 어떤 위원회가 있어요? 그렇게 정한?
뭐 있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광화문역, 다음 내리실 곳은 광화문역 빛의 광장역입니다.
어,
K민주주의 세계로 확산시키고 싶습니다. 파리에 가면은 빅토르 위고역 있습니다.
있죠. 어.
예, 그런 것처럼 저는 전 사람 이름 우리 경춘선에 김유정역이 있습니다.
사람 이름만 들어간 역들이 있죠. 어.
그런 것처럼 종로삼가역,
근데 왜 하필 종로 상가입니까?
거기가 분신한 평화시장.
아, 그렇구나. 아, 그렇지.
네.
종로 상가에서 연결되지.
네.
어,
그래서 국민들에게 전태일을 좀 더 가깝게
어, 또 있습니까? 본인이 내 임기 기간 동안 이건 꼭 해내고 싶다. 아, 노란봉투.
노란봉투법, 노조법 이, 삼 조 꼭 개정해야 합니다.
음.
이 문제는 사회적 대화 촉진법이고 노동시장 격차 해소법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사저, 사적으로 그 이전에 아셨어요?
시장, 성남시장 시절에 공부 모임 잠깐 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아, 그때는 성남시장과 그때는
성남시장과 민주노총 위원장을 그만두고 또 철도노조 위원장을 또 맡게 됐습니다.
그만두고, 아, 철도노조.
그때
근데 철도노조의 위원장 자격으로 성남시장을 왜 만나신 거죠?
자고 하니까 뵀습니다. 네.
아,
그래서 제가 자치단체장께서 절 볼 일이 뭐가 있을까 생각 갔더니 지방자치단체에서 할 수 있는 노동정책에 대해서 말씀을 해달라는 겁니다.
그렇지. 뭐가 있나? 가, 갔더니, 아,
그래서 제가 속으로 참 신기한 분이다 생각했습니다. 처음 봤습니다.
어, 그때는, 그때는 완전 신인이었는데, 그쵸?
그런 분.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신인이었는데, 그때도 남다르긴 했어요. 저도 좀 신기한 시장이 하나 나왔네.
네. 네, 네. 네.
기초단체장인데, 이상한 일을 많이 하는 싶었거든요.
저는 기초단체장이 노동, 기초단체에서 할 수 있는 노동정책에 대해서 관심 가지는 분 처음 봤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기초단체장이었는데, 이 사람은 광역단체장 이상 혹은 대통령이 할 생각을 하고 있네? 저도 그렇게 봐. 근데 대통령 되기는 어렵겠지? 뭐 이러면서 저도.
네, 저는 뭐 이런 날이 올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laughs> 그때,
네, 그때 벌써 십 년도 더 됐, 십,
그러니까 노조 위원장 출신으로, 어, 기초단체에서 할 수 있는 노동정책이 뭐가 있는지 아이디어를 좀 달라.
네. 노동정책이 뭐가 있는지. 네, 네, 네.
아, 야. 그때 이런저런 아이디어를 주고 그게 정책으로 실현이 되던가요?
바로 됩니다. 바로. 대통령께서는 항상 말씀하신 행정은 속도다.
맞아요. 정말 승질이 급해요.
그리고 본인이 이해가 되시면 바로 하십니다.
<laughs> 맞아요.
네.
자, 요거 마지막 하나 더 여쭤볼게요. 처음부터 얘기하신 산재 있지 않습니까?
네.
산재 사망률이 안 떨어지거든요.
네.
산재 공화국이고 산재로 인정도 잘 안 해요, 우리가.
네.
비용이 발생하니까.
네.
그래서 숨기려고 하죠.
네. 산재 은폐는 교통사고의 뺑소니와 같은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예. 아.
무관용으로 엄단하겠습니다.
아하.
사고 날 수 있습니다. 원인을 밝혀내야 됩니다.
아.
숨기면 안 됩니다. 사람 목숨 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안, 안전한 일터 프로젝트 해서 지금 삼백 명 대통령 지시사항입니다. 즉시 산업안전공단, 우리 부, 협업해가지고 이인 일조로 전국 동시에 불시 점검하면서 추락, 끼임, 밀폐, 붕괴 등 후진국형 사고에 대해서 단속하고 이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으로 엄단하고 특히 지난번 필리핀 노동자 사고와 같이 차별로 인한 사고에 대해서도 무관용으로 엄단하겠다고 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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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어.
제가 어제
너무 허무하게 돌아가셨어, 그분 진짜.
제가 어제 회의, 기관장 회의하면서 사고를 은폐하거나 허위 보고하는 거 용서받을 수 없다라는 사실 강조드렸습니다.
어.
이번 기회에 산업 현장에 계신 모든 분들도 산재는 은폐하면 안 됩니다.
음.
드러내놓고 공론화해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치료해야 됩니다. 우리 모두의 과제입니다.
이야, 이런 말씀하신 노동부 장관이 드디어 탄생을 해서 반갑기도 하고요. 바쁘실 것 같으니까 <laughs> 보내드리고, 그리고 너무너무 힘든 거 계속 힘드시길 바라고요. 카톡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
네, 꼭 성과를 내도록 하겠습니다.